방금 전엔 웃었는데 지금은 짜증이 나고. 학교에 있으면 감정이 롤러코스터 타는 기분 들 때 있지 않아? 사실 감정은 하루에도 수십 번 바뀌어. 그건 이상한 게 아니라 자연스러운 흐름이야. 이럴 땐 그냥 무시하거나 참고 넘어가기보다 지금 내 기분에 정확한 이름을 붙여보는 거야. 그러면 마음이 훨씬 또렷해져. 그리고 그 감정이 내 행동에 어떤 영향을 줬는지도 돌아보면 나 자신을 훨씬 더 잘 이해할 수 있어. 내가 왜 이러지? 싶을 땐 그건 감정이 나 여기 있어 라고 알려주는 순간이야. 오늘 너는 어떤 이름의 감정들을 만났어?
친구들은 내가 조용하다고 하고, 동생은 내가 예민하다고 하고, 선생님은 내가 책임감 있다고 해. 이건 남들이 보는 나. 그럼 내가 보는 나는? 난 안정감이 중요한 사람이야. 남들에게 이해받고 싶어 하기도 하고 가끔은 창의적이지. 남의 시선과 내 마음 사이 어딘가에 진짜 내가 있는지 궁금할 땐 난 질문을 해. 내가 언제 즐거웠지? 그땐 왜 그런 선택을 했더라? 그걸 알게 되면 남이 말한 나도 조금은 이해될 수 있어. 남이 보는 나, 내가 느끼는 나. 그 둘을 함께 바라보면 나라는 사람이 더 선명해져. 너는 어떤 사람이야?
이런 혼잣말 해본 적 있어?
오늘은 좀 버벅댔지만 나아지고 있어.
지금은 어렵지만 곧 익숙해질 거야.
한 번에 못해도 괜찮아. 다시 하면 되지.
나는 할 수 있어. 천천히라도.
실패는 배우는 중이라는 증거야.
Good morning, everyone. 내가 이걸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대단한 거야.
이건 내 성장 과정의 일부야.
나는 나를 포기하지 않아. 어제보다 나은 나를 만드는 중이야. 너는 오늘 어떤 말을 스스로에게 해줬어?
자, 이번 학기 자리 추첨해볼까?
제발 쟤만 아니길. 아, 말도 안 돼. 그 순간 마음이 요동쳤다. 내 선택지는 두 개. 감정을 그대로 따라가는 것과 아무 말도 하기 싫다. 하루가 최악이야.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멈춰서 바라보는 것. 그래, 지금 내가 불편한 건 맞아. 근데 이 감정이 나 전체는 아니야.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있어.
야, 그 다음 시간 뭐야? 사회?
아니, 수학.
그렇게 흐름은 바꿀 수 있다.
시험 망치면 뭐라고 말해?
난 진짜 안 되나 봐. 다음엔 더 잘해봐야겠다.
안 좋은 결과를 과정으로 받아들여 본 적 있어?
난 못해. 죄는 타고났잖아. 틀렸으니까 더 배우면 되지.
결과는 성장하려고 할 때 결국 과정이 되고 성장은 타고나는 게 아닌 해보는 중인 사람이 만드는 거야.
난 안 돼. 아직 안 된 것뿐이야.
넌 어떤 마인드로 살고 있어? 가끔 그런 날 있지? 그냥 누워서 스크롤만 넘기다 하루가 다 가버리는 날. 머릿속에선 뭔가 하고 싶다는데 몸은 자꾸 멈춰있는 날. 그럴 땐 일단 종이를 꺼내서 평소 하고 싶었던 일을 써봐. 너튜버가 되고 싶다거나 영어를 정말 잘하고 싶다거나 그리고 벽에 붙여 그럴듯하게. 자, 이제 저 꿈을 이루기 위한 아주 작고 소소하면서 구체적인 목표를 적어보는 거야. 영어 공부 열심히 말고 하루에 단어 5개 외우기처럼 행동으로 옮길 수 있는 동사를 써서 목표를 적는 거지. 작은 목표를 눈앞에 걸어놓고 그걸 하나씩 체크하는 거야. 쓸수록 더 가까워지고 쓸수록 진짜가 돼. 목표는 머릿속에 두는 게 아니야. 종이에 쓰고 눈으로 보고 매일 조금씩 가까워지는 것. 진짜 시작은 펜을 드는 그 순간부터.
무슨 말이라도 해주고 싶은데 부끄럽기도 하고 괜히 오지랖 부리는 건 아닐까?
쑥스럽지만 이 말은 꼭 해주고 싶어. 준비하느라 고생 많았어. 나 엄청 집중해서 들었잖아. 진짜 어떻게 그렇게 안 떨고 잘해? 나라면 떨려서 못했을 것 같은데. 진짜 대단해. 발표 준비 진짜 신경 쓴 거 느껴졌어. 나도 그런 발표해보고 싶다고 느꼈어.
고마워.
공감? 어렵지 않아. 쑥스럽지만 하고 싶었던 말 한번 전해봐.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학교생활 이렇게 해봐.
아, 반장. 이거 교무실에 좀 전해줄래?
선생님 죄송해요. 제가 수행평가 때문에 너무 바빠서.
선생님, 제가 다녀올게요.
민수야, 진짜 구세주다.
고맙다, 민수야.
학교생활 공감과 배려로 빛나는 순간. 와, 진짜 무겁네.
내가 도와줄게.
헉, 진짜? 고마워, 민수야. 필요한 순간을 아는 눈치, 네 공감이 세상을 바꾼다.
난 강점이 없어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꽤 많이 있죠. 행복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겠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들 혹시 있나요? 난 강점이 없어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꽤 많이 있죠. 미국 펜실베니아 대학교 심리학과 교수이자 긍정심리학의 창시자인 마틴 셀리그만 박사의 2002년 Authentic Happiness에 따르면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고 활용할 때 진정한 행복에 가까워진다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서 자신의 강점을 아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더 행복할 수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자신의 강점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나의 강점을 찾는 거 너무 어렵죠. 단점은 수도 없이 말할 수 있을 텐데, 자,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바로 친구들의 장점을 서로 찾아주면 됩니다. 첫 번째, 관찰하고 공감하기. 친구가 어떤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잘 해내는지 관찰하고 공감함으로써 친구를 이해하는 첫걸음을 내디딜 수 있어요. 둘째, 대화하기. 그때 어떻게 한 거야? 같은 질문은 강점을 드러나게 합니다. 셋째, 피드백 주고받기. 와, 너 이런 데 강하더라 라는 말 한마디가 거울이 되기도 하죠. 이런 연습은 타인의 강점뿐 아니라 나의 강점을 발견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될 거예요. 강점은 거창한 게 아니에요. 나도 모르게 즐겁게 몰입했던 순간에 우리의 강점이 숨어 있는 거죠. 오늘 친한 친구의 강점을 한 가지 적어보는 건 어떨까요? 우리는 언제 몰입했고 언제 즐거웠나요?
친구랑 말하고 있는데 친구가 핸드폰만 보고 있을 때 기분이 어때요? 고민을 털어놓으려는데 내가 잘못했다는 투로 말하거나 조언을 퍼부을 때는 어땠나요? 그거 혹시 나도 하고 있지 않았을까요? 눈을 바라보고 고개를 끄덕이며 듣기, 말 끊지 않기, 섣부르게 판단하거나 조언하지 않기, 공감 표현하기. 무엇보다 한 번 말하고 두 번 들어주고 세 번 맞장구 쳐주는 경청의 1, 2, 3 법칙. 여러분은 잘 들어주는 사람인가요?
친구가 시험 앞두고 놀러 나가자고 할 때, 지필 평가시 답안지를 보여달라고 할 때, 모든 과제 모두 AI로 작성한 다음에 모두 창작물인 것처럼 제출하자고 할 때, 다른 친구를 함께 놀리거나 따돌리자고 할 때, 다시 다피 다시 다피 내게 해가 되는지 따져보기 싫으면 싫다고 말해도 돼. 다른 대안을 제시하거나 자리를 피하는 것도 오케이. 다시 다피 이것만 기억해. 다시 다피.
옳지 않다면
아니요라고 말할 수 있는 것 진정한 용기야.
이것만 기억해. 다시 다피.
일상에서 만날 수 있는 갈등의 상황에서 yeah. 모든 활동을 하는데 협조하지 않는 친구에게 너 왜 활동을 안 해? 너 때문에 활동이 안 되잖아. 친구가 마음이 상하는 말을 했을 때 너 왜 말을 그렇게 해? 말하는 거 다시 배워와. 부모님과 진로를 결정하는 문제로 갈등할 때 아빠랑은 말이 안 통해 진짜. 이런 갈등 어떻게 해결하냐고. 그럴 땐 나사간바. 나는 으로 시작하기. 판단이 아닌 사실로 말하기. 당시에 내가 느낀 감정 얘기하기. 바라는 점 얘기하기. 어떨 땐 나사간바. 난 모든 활동을 잘하고 싶은데 그러지 못해 속상해. 네가 협조해주면 좋겠어. 나는 네가 그렇게 말해서 상처받았어. 그런 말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저는 제가 희망하는 진로를 인정해주지 않으셔서 속상해요. 제 의견을 고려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사실 감정이 이렇고 바라는 건 이래. 나사간바 꼭 기억해. 나는 으로 시작하기. 판단이 아닌 사실로 말하기. 당시에 내가 느낀 감정 얘기하기. 바라는 점 얘기하기. 나사간바.
야, 이거 봤어? 유명한 인성 진짜 별로래.
진짜야? 야, 이거 바로 퍼날라야지.
잠깐, 그거 퍼뜨려도 되는 거야? 팩트체크 해봤어?
아, 맞네. 출처부터 확인해야겠다. 와, 이거 편집된 현상이었네. 이거 퍼뜨리면 안 되겠다.
팩트체크를 해서 사실이라고 해도 다 퍼뜨려서는 안 돼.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잖아.
맞아. 퍼뜨리는 것도 내 책임이었네. 신경 써야겠다.
문제를 제대로 이해하지 않으면 쉽게 속고 휘둘릴 수 있어요. 문제를 이해하는 것, 그것이 책임 있는 의사결정의 시작이에요.
나는 문제를 제대로 이해하고 있을까?
책임 있는 의사결정은 문제를 제대로 이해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인공지능 기술은 인간의 자유를 확대하는가에 대해 조별로 토의한 후 발표해 보겠습니다.
난 반대. AI 감시 기술은 자유를 오히려 줄이는 거잖아.
근데 시각장애인용 안내 AI 같은 건 자유를 확대하는 거 아니야?
그럼 인공인은 어떻게 생각해?
잘 모르겠어. 그냥 너희가 정해. 나만 조용히 있으니까 대화가 자꾸 끊기고 활동이 진행이 잘 안 되네. 이제라도 내 생각을 말해야겠다. AI가 자유를 줄일 수도 있지만 상황 따라 다를 수도 있는 거잖아. 기술 그 자체보단 그걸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
오, 좋은 생각인데? 그거 발표에 넣자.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모두 너희들 덕분이야. 앞으로는 미루지 않고 책임감 있게 할게.
우리 진짜 잘했어.
내가 내리는 선택이 우리 모두의 결과를 바꿔요. 함께 살아가는 우리 자신의 선택과 행동이 가져올 결과와 영향을 성찰하는 것이 중요해요.
야, 이거 다 버리는 거 실화냐? 잔반 문제. 우리가 해결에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그냥 맛있는 거 주면 되지. 잠깐, 인기 메뉴도 좋은데 영양소도 고려해야 하는 거 아니야?
오! 맞다! 영양소랑 메뉴 선호 둘 다 봐야겠네.
오, 진짜 잔반이 줄었어. 합리적인 판단은 다양한 정보와 근거를 바탕으로 해결 방안을 탐색하는 거예요. 나는 문제 상황에서 해결 방안을 합리적으로 탐색하고 있나요? 내가 내린 의사결정에 대한 근거를 설명할 수 있나요?